안녕하세요. 친절한 토토로입니다. 어, 팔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. 원래 영상을 좀 빨리 올려드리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영상이 조금 늦어진 점 요즘 좀 참고하시고, 이제 막 이제 다시 오늘 거 베팅을 하시려는 분들은 한번, 한번 이제 참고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첫 번째 제가 오늘 좋아 보인 경기가 삼성과 케이티의 경기예요. 근데 요거 케이티를 제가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뭐 타선도 그렇고, 음, 오늘 이제 황재균 선수까지 복귀도 하고 거의 완전체에 가깝다. 그리고 오늘 승리조, 추격조 모두 가용을 할 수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틀을 쉬었어요. 이틀을 쉬었는데 음, 이게 독이 될지 약이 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좀 실전 감각이 좀 더 앞서 있는 케이티, 그리고 선발 매치업에서도 좀 쿠에바스가 위에 있다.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케이티 승리를 제일 좋게 봤는데요. 오늘 배당이 두 시에 떴잖아요. 두 시에 떴는데 지금 현재 시각이 다섯 시예요. 저는 케이티 배당이 한 일 점 사 대까지 떨어질 줄 알았어요. 뭐 후반 요 정도까지 떨어질 줄 알았는데 배당 변동이 없다. 요게 좀 조심해야 할 부분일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그거까지 감안해서 갈만한 것 같다. 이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전북과 이제 울산의 경기입니다. 요거는 이제 일곱 시에 있는 경기인데 어, 굉장히 중요한 매치업이죠. 육, 승점 육 점짜리. 전북과 울산, 현재 울산이 일 위고 전북이 이 위입니다. 근데 오늘 전북 현대가 마이너스 일 핸디캡을 받았어요. 약간 정배이기 때문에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울산을 프렌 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저도 사실 어, 오늘 울산 일 프렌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요렇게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또 들여다 보니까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차라리 일 점 사 배당을 갈 바에 요거를 축을 잡고 케이티 승을 축을 잡고 전북 승과 그 다음에 울산 승을 가면 어떠지, 어떠, 어떨까 요렇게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그러면은 저는 풀베팅을 하기 때문에 총 이십만 원을 베팅해야 되는데, 뭐 돈을 따긴 따는 건데 그래도 위험이 좀, 위험 부담이 좀 크죠. 만약에 무가 뜨면은 또 답이 없으니까. 근데 그러던 중에 제가 또 기사도 뒤져보고 이제 또 최근 흐름을 좀 많이 찾아본 결과로는 오늘 전북 현대가 좀 더 승리에 가깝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그래서 오늘 조합이 어떻게 되느냐, 케이티 축을 잡고요. 케이티 축을 잡고 전북 일반승, 전북 일반승, 그 다음에 저는 이 점 오 오버 요렇게 두 조합을 갔어요. 근데 여기서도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게, 아, 전북 일 해무를 묶고 그 다음에 전북 일반승을 가는 게 어떨까 요렇게도 생각을 했는데, 그럴 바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안전한 케이티 승과 이제 이 점 오 오버, 그 다음에 케이티 승과 전북 승 요렇게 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배팅이 어떻게 되느냐, 요렇게 한 조합, 이렇게 이 점 칠 배 한 조합과 요렇게 승승 조합 삼 점 오 배, 요렇게 저는 오늘 두 조합을 갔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잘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. 만약에 저처럼 좀 생각이 다르다, 아까 만약에 좀 양방 배팅이 좀 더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돼요. 그런 분들은 차라리 또 두 가지의 수가 있죠. 케이티 승을 축을 잡고 하나는 울산 일 앤드 이를 가고 하나는 전북 승을 가고 뭐 이런 식이 있겠고, 또 조금 위험 부담이 크지만 울산 승과 전북 승 이렇게 따로따로 나눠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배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어, 좀 국야 손절하신다고 했는데 왜 또 다시 오셨냐. 사실 저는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 또 이제 제가 손절을 한다고 했는데 계속 올리면 또 남자가 한입 갖다 두 말을 하는 거라서 음, 잘 안 올리고 있는데, 오늘같이 좀 확실히 좋아 보이는 날은 이렇게 공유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축구 시즌이 돌아왔죠. 축구 시즌이 돌아왔는데 축구 같은 경우에 굉장히 결장 정보가 중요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단체 톡방이 있어요. 이 톡방은 실제 베팅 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공유를 해드려요. 뭐 이런 식으로 뭐 오늘 결장 정보, 뭐 스페인 빌바오와 바르셀로나 오늘 결장이 이렇다, 뭐 어떤 선수가 결장을 한다, 이런 거 제가 톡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니까 진짜 정말로 다른 목적을 가지고, 가지고 오시는 분들 말고 순수하게 베팅을 하는데 나는 이런 결장 정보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만 제 영상 맨 밑에 댓글란에 어, 톡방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게요. 그걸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제 실제 베팅 하시는 분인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이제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또 좋은 경기 있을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